네, 안녕하세요. 주간아이돌 엠씨 은혁입니다.
안녕하세요, 광입니다.
네.
자, 여러분 뒤에 보이시죠?
네.
바로 소개해볼까요?
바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클라씨 여러분 나오세요.
네. 자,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클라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의 혜주입니다.
혜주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의 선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클라씨의 보은입니다.
보은 씨,
안녕하세요. 클라씨 지민입니다.
지민 씨.
네.
클리키를 가장 사랑하는 클라씨 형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라씨 채원입니다.
채원 씨.
안녕하세요. 클라씨 리원입니다.
네, 리원 씨까지. 아, 반갑습니다.
네.
주간아를 지금 굉장히 또 오랜만에 네, 찾아주셨어요.
맞아요.
주간아 나와주신 또 소감이 어떠신가요, 여러분?
우선 두 번째 출연인 만큼 조금 더 저희가 편하게 즐기다 갈 수 있는 것 같고 진짜 오늘 재밌는 거 많이 촬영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너무너무 재밌었고 오늘은 멤버 한 분 한 분의 매력을 제대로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주간아랑 또 많이 또 친해졌기 때문에 다들 편안한 모습으로 또 촬영을 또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기록을 세우고 갔죠 또.
아, 맞아요.
아, 기록이 나왔습니다.
기록. 기록.
저희가 이제 또 방송을 위해서 저희가 또 말, 다 말씀 못 드리지만 기록을 세웠죠 저희가.
네.
맞아요.
약간의 스포들을 조금씩 해드리자면, 아, 그리고 또 이제 그 멤버들의 서열이 또 정해졌어요.
예, 예. 아, 맞아요.
네, 서열도 정해졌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뭐 숙소 이야기, 어, 학교생활 이야기들, 네, 재밌게 많이 많이 저희가 이야기를 나눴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네. 예. 네. 네.
자, 드디어 이제 또 여러분 신곡이 나오죠.
아,
아, 언젠가요?
네, 시월 이십육일 여섯 시.
시월 이십육일 여섯 시.
네.
자, 지금 사실 공개가 이제 거의 안 됐어요, 그죠?
네.
제목 공개됐나요, 제목?
네.
네.
어, 제목 한번 설명해 주시죠, 그러면.
제목은 이제 저희의 첫 번째 타이틀은 Tick, Tick, Boom!
Tick Tick Boom.
Tick Tick Boom.
네.
저희도 사실 무대를 봤죠.
네.
저희가 느낀 소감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아, 노래랑 이제 뭐 안무는 아예 공개가 안 됐나요?
그 후렴만 살짝
시죠. 살짝
후렴만 살짝.
틱,
아, 그건 나왔구나. 시그니처는.
예, 예.
네.
그렇지만 정말 한편의 뮤지컬 같은.
아, 그리고 확실히 클라씨가 이제 성숙해졌다.
예. 예.
아.
성숙해졌다라는 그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예. 그리고 노래도 너무 좋았고.
네, 너무 좋고요.
모든 퍼포먼스가 멋있었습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볼까요?
네. 자, 오늘도 클라씨와 클리키의 밸런스 게임을 저희가 하려고 하는데요.
네.
저희가 사전에 아이돌 챔프 앱을 통해서 클리키 분들의 취향을 알아왔습니다.
자, 이를 가장 잘 맞히는 분에게는 추후 업로드되는 주간아 영상에 썸네일을 장식할 수 있는 특전을 드리니까요. 여러분 잘 맞춰주세요.
어, 좋아.
자, 간단히 진행 방식을 설명하자면요. 문제는 총 세 문제고요.
네.
문제당 A 또는 B 이렇게 두 개의 선택지가 있는데요. 문제를 듣고 클리키가 더 많이 선택했을 것 같은 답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음.
자, 결과를 공개한 뒤 클리키의 마음을 맞히지 못한 분들은 한 발짝 뒤로 살짝 물러주시면 되고요.
자, 나머지 분들은 틀릴 때까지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준비되셨죠, 여러분?
네.
클리키의 마음 잘 알고 계시죠?
그럼요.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클리키가 수강하고 싶은 클라씨의 클래스는 A.
네.
채원의 노래 교실, B.
와. 어렵다.
혜주의 댄스 교실.
어, 두 개 다 수강하면 안 돼요?
아, 하나만 해야 돼요.
어, 너무 야박하다.
하나만 해야 됩니다.
예.
자, 노래냐 춤이냐, 채원이냐 혜주냐.
네.
노래 좀 힘들잖아.
모르겠다.
자, 형수 씨 노래 좀 힘들지?
어, 이거를 힌트를 살짝 드리자면 열일곱 표 차이로 갈렸어요.
정말로요?
네.
박빙이었네, 박빙.
박빙이었어요.
예.
하나가 천육십칠 표였고 하나는 천오십 표였습니다.
네?
와우.
여러분이 생각하는 우리 이 킬리, 클리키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갑니다.
네.
어, 완전 거의 반반인데. 자, 준비됐죠?
네.
네.
하나, 둘, 셋! 혜주 씨, 뭐, 뭔데요?
혜주 씨 고를 수가 없네.
뭔데요? 혜주 씨는 B, 본인의 댄스 교실.
제 네.
나도 내 교실이니까.
당당하게.
어,
어, 다른 멤버들 한번 얘기해 볼까요? 형서 씨가 A를 선택한 이유.
아니 저는 왜냐하면 제가 개인적으로 춤은 오래 추면 너무 힘드니까.
아, 맞아.
아, 그 좀 체력적으로 힘이 드니까
네, 체력적으로 힘드니까 노래지 않을까.
실질적인
노래를 좀 배우고 싶다.
네.
어, 혜주 씨는 댄스를, 댄스의 길을 가겠다. 꿋꿋이.
근데 열일곱 표 차이였기 때문에 이건 그냥 거의 동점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네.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우리 클라씨 멤버들이 우리 클리키의 마음을 지금 맞춰보려고 한 건데,
만약에 지금 정답이 B다. 그러면은 혜주 씨 빼고 다 뒤로 물러나 주시면 되고.
그렇네.
네, 만약에 A면 혜주 씨는 한 발 물러서 주시면 됩니다.
네.
자, 정답은 바로 천육십칠 표, 오십 점 사십, 오십 점 사공 퍼센트를 차지한
정답은! 클리키의 선택은
A! 채원의 노래교실이었습니다.
열일곱 표, 열일곱 표 차이예요, 솔직히.
네, 무승부, 거의 무승부였어요.
노래가 조금 더 쉬울 수 있지.
네.
해제 댄스 수업 받고 싶다.
예.
진짜 이게 거의 반반이었어요.
그러니까 댓글에, 댓글에 혜주 댄스도 배워야 된다고 하고 열일곱 표 차이라고 거의 동점이래요.
천육십칠 대 천오십. 네.
아, 맞아요.
아, 아니면 클리키 분들은 어느 정도 춤을 다들 그냥 추시나 봐요.
잘 추죠.
네.
그럴 수도 있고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어, 지금 혜주 씨 외롭게.
그래도 혜주 씨 앞으로, 앞으로 나와서
빨리 갈게, 빨리.
네.
그래도 한번 맞춰주세요. 그래도 맞춰주세요.
네.
원래 다 그렇게 하니까.
네.
이번에
자, 두 번째 문제는 클리키의 상상 타임. 클라씨와 학교를 다닌다면 더 해보고 싶은 것은 A. 클라씨랑 매일 등하교 같이 하기. B. 클라씨랑 급식 메이트 하기.
음.
자, 등하교를 항상 같이 하는 것과 급식 메이트, 급식을 같이 먹는 것.
네.
자,
어. 다들 어떤 걸 좋아하세요?
준비되셨나요? 이것도 근데 거의 좀 비슷해요. 좀 비슷하게 갈렸어요.
아, 이거 진짜 모르겠다.
두 개도 너무 좋죠.
네.
자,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오.
아, 어, 반반이네. 정확하게 반반이네요.
그럼 클라씨랑 매일 등하교 같이 하기를 들은 우리 리원 씨는 어, 어떤 이유에서 이걸 들었을 것 같은데?
어, 네, 매일 아침에 보고 이제 또 학교 끝나고 열심히 학교 수업을 듣고 학교 끝나고 같이 또 보고 해서
네.
두 번이니까.
저는 네.
아, 아침에 시작할 때도 보고 끝날
음.
예.
때도 보고.
네.
그리고 B를 고른, 네, 지민 씨는?
저는 그래도 학교 하면은 저는 딱 급식이 생각나기 때문에 정말 좋은 시간에
급식.
예.
같이 있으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급식 메이트로 골랐습니다.
네. 아, 밥을 같이 먹는 사이.
보은 씨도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어, 일단 저는 사실 등교랑 하교할 때 이제 수업이 지, 이제 끝나거나 너무 이른 아침이니까 지쳐 있잖아요.
아, 예.
네.
근데 이제 점심시간 가장 익사이팅한 시간이어서 제가
맞아요. 맞아.
야, 급식 익사이팅하죠.
가장, 가장 제가 활발한 시간이어서
예.
어.
그때가 가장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과연.
좋습니다.
자, 과연 클리키의
어, 혜주 씨는 또 그 와중에 이제 B를 골랐어요.
네.
네. 자, 과연 A일지 B일지. 정답은?
댓글에 둘 다 같이 하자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좋아. 좋아요.
자, 과연
정답은 A! 클라씨랑 매일 등하교 같이 하기였습니다.
날 줄 알았다.
그러니까 이것도 표 차이가 많이 안 났기 때문에.
어, 혜주 씨는 지금 둘 다 틀렸어요.
두 번씩이나.
네.
근데 이제 너무 막상막하였어요, 다 두 개 다.
근데 이것도 오십육 점 사일 대 사십삼 점 오구.
와, 진짜 차이 안 난다.
네, 거의 비슷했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선유 씨가 조용히 강하네요.
그러니까. 오.
다 맞추고 있었는데.
자, 선유 씨 그리고 채원 씨, 리원 씨 남았습니다.
네. 자, 마지막.
자, 마지막 세 번째 문제. 기대되는 연말 스페셜 무대, 클리키가 소취하는 클라씨의 new 커버 무대는 A. Pink Venom, B. Fake Love.
오.
와.
자, 핑크 베놈, 블랙핑크 Pink Venom이냐 아니면 방탄소년단의 페이크 러브냐.
자, 선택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에 멤버들도 같이 한번 해보세요.
네.
하나, 둘, 셋. 자, 리원 씨가 A를 골랐고, 어, 채원 씨와 선유 씨가 B를 골랐는데, 어, 일단 선유 씨 왜 페이크 러브를 골랐어요?
어, 일단 다른 색다른 느낌의 무대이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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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뭔가 아련하면서 강렬한 무대인데 이런 모습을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
어.
네.
보고 싶어 해주시지 않을까.
어. 선유 씨와 채원 씨가 만약 페이크 러브를 한다. 어떤 느낌일까요? 자, 오, 육, 칠, 팔.
Fake love, Fake love.
아, 잠깐만, 나 좀 이상한 것 같아. 죄송해요.
귀여운데?
예.
귀여운데. 자, 그럼 리원 씨가 A, Pink Venom을 골랐어요.
네.
네.
저희가 주간 아이돌에서 블랙핑크 선배님 곡으로 레전드를 찍었기 때문에
아. 네.
기대를 하지 않을까.
자, 그럼 리원 씨의 Pink Venom.
네.
어떤 느낌일까요? 자.
오.
Six, seven, eight. I bring the
어느 부분, 어느 부분?
후렴하겠습니다.
예.
네.
Six, seven, eight. Taste that pink venom, taste that pink venom, taste that pink venom, get 'em, get 'em, get 'em.
오,
예.
잘한다, 잘해.
바로바로 해요.
네.
자,
사실 뭐 둘 다 살짝씩 봤는데 둘 다 기대가 됩니다.
네.
음,
자, 과연 썸네일을 차지할 주인공은 리원 씨일지 아니면 채원 씨와 선유 씨일지.
네.
정답은
정답은
B! Fake Love였습니다. 네. 칠십일 점 오이 퍼센트로 Fake Love를 골라주셨어요.
예. 두 분, 두 분 한마디 해주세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네, 우리 클리키의 멤, 마음을 가장 잘 아는 멤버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네.
네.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일단 이렇게 클리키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멤버 이렇게 두 명으로 선정되어서 정말 마음이 기쁩니다.
맞아요.
앞으로도 사랑해요.
사랑해요. 많은 모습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네. 자, 이제 멤버들도 다 앞으로 오셔서 네.
네. 마지막으로 또 주간아이돌 하는 게 있죠. 자, reward로 말씀드렸던 주간아이돌 클립은 추후 유튜브 채널 올드케이팝에서 확인 부탁드려요.
자, 마지막으로 한 분씩 한 분씩 우리 주간 아이돌에서 항상 하는 음. 나만의 하트와 윙크 마지막 인사
네.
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한 분씩 한 분씩 여기 앞 가까이, 가까이 오셔서 하셔도 되고.
모여서 하셔도 돼요. 예, 편하게.
음, 한 명씩.
한 명씩. 네.
음. 네. 아, 하트 윙크.
마지막 인사와 네, 하트 하트, 하트 윙크.
한 명씩, 한 명씩.
클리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네. 자, 그리고
클리키 저희 주간 아이돌 망관부.
음, 귀여워.
음.
귀여워. 누구야, 나?
아, 클리키, 어, 주간 아이돌 많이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세요.
네.
어, 클리키, 클라씨 이십육 일 컴백합니다. 사랑해요.
그럼 나 할까?
네.
클리키, 사랑해요.
설렌다.
음. 많이 기대해주세요.
와. 너 먼저 할래? 응. 그래.
<laughs>
우리 이러고 있는 거 진짜 웃겨. 클리키, 음, 오래 기다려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곧 만나요.
리원.
클리키 우리 클라씨 주간아 그리고 이십육 일 컴백 만관부.
만관부.
네.
만관부.
어, 우리 클라씨 언제 만나볼 수 있는지 주간 아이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십일월 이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엠비씨 엠 앤 All the K-pop 밤 열두 시 엠비씨 에브리원 클라씨 주간 아이돌 본방사수.
주간아 방송
쭉 읽어주세요.
주간아 방송은 이어지는
후 이어지는 주간아
주간아 키링 방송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
자, 여러분 주간에 만나요.
클리키 좀만 기다려요.
잠깐만요.
클리키 사랑해요.
안녕, 안녕. 어,
어, 거기서, 거기서.
틱, 틱.
오, 질라스.